안녕하세요, 오토월드입니다. 저희 지적도 자동 방제 드론에 이제 장애물 센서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전면을 감시하는 장애물 센서는 상하 좌우 각 17도 각도로 장애물을 탐지하여 최대 25m 전방부터 장애물을 인식하여 수동의 경우 약 6m 전방에서, 자동 방제의 경우 약 2m 전방에서 안전하게 멈춰줍니다. 먼저 수동 방제 시의 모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종기의 오른쪽 위 S3 버튼을 누르면 수동 또는 자동에서 장애물 센서가 작동하고 S3를 다시 눌러 해지시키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조종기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장애물과의 상대거리가 표시되고 수동으로 장애물을 향하여 전진시키면 약 6m 전방부터 일부러 전진시켜서 가지 않고 스틱을 놓으면 뒤로 튕겨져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방지하는 경우 지적 바깥의 전봇대와 같은 장애물을 지나치게 인식하는지에 대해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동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은 비교적 얇은 장애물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기체의 프로펠러 끝으로부터 약 1.5m 옆쯤에 장애물을 가져다 놓았을 때 보시는 것처럼 장애물을 과잉 인식하지 않고 잘 지나가고, 장애물을 진행 경로의 프로펠러에 닿을 정도로 이동시키면 장애물 2m 전방에서 바로 멈춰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 각도에서 자동 방제 중에 기체가 장애물을 인식하여 멈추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통해 처음 지적도로 방제하는 지역에서 더욱 안심하고 지적도 방제를 바로 실행해 볼 수 있으며, 항상 그렇다시피 한번 테스트 비행에 문제가 없으면 앞으로는 잘 비행합니다. 이번 테스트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